지난 사월 김옥금 조합장이 의결 없이 불법적으로 자금 차입을 세 차례나 진행하여 도정법 위반으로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임원은 도정법 위반으로 벌금 백만 원 이상 확정되면 자동으로 그 지위가 상실됩니다. 이심 판결의 예상은 올해 시월경입니다. 해당 자금 차입 관련 문제는 법원에서도 아주 심각한 수준으로 다루고 있는 중차대한 문제라 그 벌금의 수위가 높습니다. 이심에서도 비슷한 금액으로 판결이 나올 것이 유력합니다. 선임총회를 구월에 마치게 되는 경우 시월에 이심 판결, 대법원 판결은 서울시 이공사공 플랜 확정 시기와 비슷한 이천이십삼 년 사월로 일자가 겹치게 됩니다. 대법원 판결에서 벌금 백만 원 이상이 나오는 경우 김옥금 조합장은 그 지위를 자동 상실되게 되며 우리를 제외한 다른 구역들 일 구역, 이 구역, 사 구역은 모두 서울시와 발맞추어 사업을 진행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조합장을 새로 뽑아야 하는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우리 사업은 그렇게 비상사태가 되어 멈춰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조합장은 불법 자금 차입으로 도정법 삼백만 원 벌금형 선고를 받은 날 오후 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단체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아쉽게도 라는 표현을 쓰며 죄를 짓고도 뻔뻔한 태도로 사과의 한마디조차 없는 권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합장은 조합원들에게 도정법 백만 원 이하로만 벌금 맞으면 지위에는 문제가 없다며 반성은커녕 아주 당당한 태도로 소리치고 다니며 불법 행위를 계속적으로 저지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천억이 오고 가는 우리 사업을 매번 불법을 저지르는 조합장에게 맡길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 약 천 명의 조합원 재산을 담보로 분담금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맹목적으로 믿고 갈 수 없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기필코 우리는 땅을 치고 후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우리 발의자들은 단순히 감정에 앞서 조합장 김옥금을 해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시기가 오더라도 그동안의 위법 행위로 법에 의한 자격이 상실된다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초래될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조합장 김옥금과 비리 정비업체는 수차례 걸쳐 서면 결의서를 위조해 추진위원장 당선과 창립총회를 치렀습니다. 수십 년간 구역 내부에 거주하고 있는 원주민들이 결정한 해임에 조합원님들의 선택으로 해임 찬성, 해임 반대의 권리를 행사하셔야 위조된 서면이 아닌 조합원의 한 표 한 표를 모아 비리 조합장을 단죄할 수 있으며 사업 추진이 가능한 시기에 우리 재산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소중한 권리 행사를 선택하여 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